안녕하세요. 명당 아파트를 찾아 전문적으로 중개하는 대명당 공인중개사 박철환입니다. 음성 우미린 분양아파트 잔여 매물 중 명당 아파트를 찾아 선점 분양 계약하세요. 분양 면적은 84, 94, 101, 111 타입이며 입주 시기는 2025년 11월 예정입니다. 분양금액, 발코니 확장비 등은 3억에서 5억 선입니다. 음성 우미린 분양아파트 잔여 매물 중 명당 아파트가 있어 먼저 선점하여 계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분양하는 단지 전체가 명당은 아닙니다. 아파트 단지 전체가 명당이면 그 아파트 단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모두 건강하고 돈도 많이 벌어야 하지만 아파트 단지에 주거하는 소수의 사람들만 잘 됩니다. 명당이 있는 동호수를 찾아 계약하여야 합니다. 명당 아파트를 계약만 하여도 그 명당 기운이 계약자에게 전달되어 하던 일들이 잘 되기 때문에 명당이 있는 아파트를 선점 계약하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 1002호가 명당이면 1001호, 1003호는 수맥 있는 흉당으로 명당이 있는 1002호를 계약하여야 합니다. 사전에 그 분양아파트 면적, 금액, 동, 층수 등 희망하는 물건이 있다면 분양하는 아파트 매물 중 혈이 있는 명당을 찾는 것이 건강에 좋고 복도 있어 대단히 중요합니다만 수맥 등 안 좋은 기운이 있는 아파트는 오히려 병을 유발하니 아파트 분양 매물 중 동호수에 혈이 있는 명당 선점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명당을 원하시는 분은 동호수를 지정하여 혈이 있는 명당을 찾아 선점 계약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전화 주시면 현장에서 혈이 있는 명당을 선점 계약하게 합니다. 혈이 있는 명당 아파트 찾는 비용은 받지 않습니다.